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CNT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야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CNT테크와.
네, 안녕하세요. 1190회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1월 11일 오전 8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서울 핀테크랩 스타트업 네트워킹 11월 18일에 열립니다. QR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IBK 창업 기업 모집하고 있습니다. 11월 14일까지고요. 초기 창업 패키지 로켓십 IR 경진대회 참여 기업 4회차 기후테크 ESG로 저희 진행합니다. 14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원어원 멘토링 수시로 접수받고 있고요. 또 미국 샌프란시스코 투자유치 지원 프로그램 참여 기업은 11월 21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서울 관광프라자 신규 입주 스타트업 모집이고요. 11월 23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 의약사의 번거로운 소분 과정을 자동화한 헬스케어 솔루션 킹스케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입장벽이 높은 알약 자동화 디스펜서를 이제 대중화하는 그런 기술인데요. 이 중소형 약국의 맨손 조제에 대한 민원 증가, 위생 문제가 대두되고, 사실 약사 입장에서도 이게 번거롭죠. 번거로워서 이 진입장벽이, 하지만 이거 기존에 이제 ACT의 한계가 있고, 이게 ACT가 Auto Table Counting Dispensing의 약자인데 의약품 자동 조제기입니다. 그래서 도입이 비용 문제, 또 제조실이 작다 보니 공간 문제, 또 어떤 위생 문제, 품질 문제, 이런 모든 문제들이 있는데, 이 PL0413 이게 소형으로 만든 알약 자동 소분 디스펜서인데, 여기 한 작고 150만 원 정도 저렴하고 요런 기계를 이제 킹스케어가 만들어냈죠. 그래서 중소형 약국을 위해서 이제 소형으로 저가 또 완전 자동화한 그런 디스펜서를 개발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량의 알약 자동 소분 포장이 가능하고, 다종류의 역시 알약 자동 소분 포장이 가능해요. 그래서 투입하면 소분 설정되고 문구 설정되면서 포장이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들어간 기술을 보면 이런 카트리지 기술, 범유성 카트리지 기술과 인쇄 포장, 가면식 프린터기도, 소분 포장법 등을 개발해서 적용을 했고 관련된 특허도 된 것이죠. 그래서 경쟁사들이 있는데 이 단가나 그 크기로 봤을 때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1차적으로 이제 옵티마 약국 포함해서 이런 프랜차이즈 약국 중심으로 한 1,200원 시장에서 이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계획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전체 소분 시장으로 봤을 때 타겟은 약 한 56,000개 이상의 영업 타겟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기기 한 대 판매 어떤 가치를 산정한 형태고요. 이 일본 시장을 그 다음에 좀 진출할 그런 예정이 있고요. 팀 소개해 볼까요? 그래서 이소환 대표님은 그래도 사업 관련된 오랜 여러 경험치를 가지고 있네요. 경험치를 가지고 있고 또 이쪽을 전공한 건 아니지만은 계속 관련해 가지고 이런 제약 영업 마케팅을 한 경험이 있네요. 그러니까 사실 경험치가 깊으면 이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 제약 영업 마케팅을 오래 한 경험치에서 나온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관련된 이제 기구 설계, 소프트웨어 전문가들이 좋은 팀으로 잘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킹스케어 소개해 드렸고요. 내일은 국산 실리콘 carbonite 기반의 smart grid 패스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